지금 계좌 열어보고 열받지 않으세요? 아니, 열받는 걸 넘어서 뭔가 이상하다는 생각 안 드시나요?
뉴스만 틀면 뭐라고 하죠?
코스피 사상 최초 4,800선 돌파. 코스피 5,000 시대가 눈앞이다. 단군 이래 최대 호황이다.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온 세상이 축제 분위기예요.
샴페인을 터뜨리고 폭죽을 쏘아 올리고 있죠. 왜 내 계좌는, 내 소중한 코스닥 종목들은 왜 아직도 900선에서 기웃거리고 있을까요? 아니, 기웃거리는 수준이 아니죠. 오히려 뒷걸음질 치고 파란불이 켜지고 심지어 공포에 질려 손절을 고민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와 여러분들을 풍요롭게 해줍니다. 부탁해요.
은행에서 보름 만에 빠져나온 돈이 얼마인지 아세요? 무려 29조 원입니다. 29억도 아니고 29조 원이요. 이 천문학적인 돈이 주식시장으로 쓰나미처럼 밀려 들어오고 있는데 왜 내 주식에는 단 한 방울의 비도 내리지 않는 걸까요? 이게 단순히 운이 없어서일까요? 아니면 종목을 보는 눈이 없어서? 내가 똥손이라서? 아니요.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의 탓이 아닙니다. 이건 애초에 판이 그렇게 짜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정부가 그렇게 판을 설계했고 돈이 그렇게 흐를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이유가 이미 10년 전, 20년 전부터 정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경제 전문가들이 쉬쉬하며 말해주지 않았던 불편한 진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여러분이 그동안 주식시장에서 소외감을 느꼈는지, 그리고 앞으로 2026년 이 거대한 상승장에서 살아남으려면 당장 무엇을 바꿔야 하는지 뼛속 깊이 이해하게 되실 겁니다. 딴짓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1초라도 놓치면 여러분의 자산은 또다시 시장의 들러리가 될 수 있습니다. 딱 집중하세요. 반갑습니다. 방금 말씀드렸죠? 지금 시장은 아주 기이합니다. 지난 16일 금요일 코스피는 장중 사상 처음으로 4,800선을 돌파했습니다. 무려 10거래일 연속 상승이라는 기염을 토했죠. 코스피 5,000이라는 숫자가 이제는 꿈이 아니라 당장 내일이라도 닿을 수 있는 현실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같은 시간 코스닥 시가총액 상위를 차지하고 있는 바이오 대장주들, 2차전지 소재주들은 어땠나요? 약세권에 묶여있거나 오히려 급락했습니다. 뉴스에서는 코스피 신고가 경신을 외치는데 개미 투자자들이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코스닥 종목들에는 찬바람이 쌩쌩 붑니다. 이걸 전문 용어로 디커플링, 즉 탈동조화 현상이라고 하죠. 하지만 저는 이걸 자본의 편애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이 영상 하나면 충분합니다.
정부의 정책, 외국인의 수급, 그리고 2026년을 관통하는 반도체 슈퍼사이클까지 이 모든 퍼즐 조각을 맞춰서 도대체 왜 한국 시장이 두 개의 계급으로 나뉘어 버렸는지 완벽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돈의 움직임부터 추적해 봅시다. 경제에서 다른 건 다 거짓말을 해도 돈의 이동 경로는 절대로 거짓말을 하지 않거든요. 최근 금융권 데이터를 뜯어보니까 정말 충격적인 수치가 나왔습니다. KB국민, 신한, 하나, 우리, 농협. 이름만 대면 아는 5대 시중은행의 요구불 예금 잔액을 봤더니 불과 보름 만에 약 29조 원이 증발했습니다. 여러분, 요구불 예금이 뭐예요? 언제든지 넣었다 뺄 수 있는 말 그대로 대기자금입니다. 사람들이 이자를 거의 안 주는 통장에 돈을 넣어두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좋은 투자처 생기면 바로 쏘겠다. 총알을 장전해둔 거죠. 그런데 이 29조 원이 어디로 갔느냐? 증권사 투자자 예탁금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예탁금이 뭡니까? 주식을 사기 위해 증권 계좌에 넣어둔 돈이죠. 현재 증시 주변 대기자금 합계가 무려 416조 원까지 불어났다는 집계도 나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아니, 지금 경기가 이렇게 안 좋은데 누가 주식을 해? 이거 다 거품 아니야? 천만에요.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다면 지금 시장을 완전히 오판하고 계신 겁니다. 지금 시장에 들어오는 돈은 과거 코로나 때처럼 묻지마 투자를 하는 눈먼 돈이 아닙니다. 철저하게 계산된 아주 영리한 스마트머니들입니다. 이 자금들이 지금 역대급으로 몰려오고 있는데 문제는 이 거대한 파이프라인의 수도꼭지가 오직 한 곳, 코스피 쪽으로만 열려 있다는 겁니다. 코스닥 쪽으로는 수도꼭지가 꽉 잠겨 있어요. 물 한 방울 안 떨어집니다. 사람들이 흔히 정부가 코스닥을 버렸다, 코스피만 예뻐한다 라고 감정적으로 느끼는데 이건 감정이 아니라 철저한 계산의 결과입니다. 왜냐고요? 지금부터 그 태생적인 비밀을 까발려 드릴게요. 여러분이 이 상황을 이해하려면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이 둘은 태어난 목적부터가 다릅니다. 이걸 모르면 평생 주식시장에서 헛다리 짚는 거예요. 먼저 코스피, 1956년에 만들어졌습니다. 무려 70년이 다 되어가죠. 당시 정부의 목적은 명확했습니다. 국가 산업을 일으킬 자금이 필요하다. 그래서 삼성전자, 현대차, SK하이닉스, 포스코 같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기업, 즉 국가 대표 선수들을 모아놓은 곳이 바로 코스피입니다. 정부 입장에서 코스피는 단순한 주식시장이 아니에요. 대한민국 경제 그 자체입니다. 국가의 기간 산업 자금을 조달하는 메인 도로인 셈이죠.
반면 코스닥은 어떨까요? 1996년, 코스피보다 40년이나 늦게 태어났습니다. 미국의 나스닥을 벤치마킹해서 만들었죠. 설립 목적이 뭐였을까요? 벤처기업, 중소기업에게도 자금 조달의 기회를 주자. 즉, 코스닥은 태생부터 성숙한 기업의 안정이 아니라 성장하는 기업의 모험을 담는 그릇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여기서 아주 결정적인 구조적 차이가 발생합니다. 바로 입장권 가격입니다. 코스피라는 클럽에 들어가려면 조건이 엄청 까다롭습니다. 자기 자본 규모, 매출액, 이익 기준. 웬만큼 돈을 잘 벌지 못하면 명함도 못 내밉니다. 그래서 코스피에는 이미 검증된 우량한 회사, 외국인이 안심하고 살 수 있는 회사들이 모입니다. 하지만 코스닥은 문턱이 낮아요. 기술 특례 상장 같은 제도를 통해서 지금 당장 적자가 나더라도 기술력만 있으면 상장시켜줍니다. 물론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벤처기업을 키우려면 꼭 필요한 제도죠. 하지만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떤가요? 대박 아니면 쪽박. 기대와 불신이 공존할 수밖에 없는 시장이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제가 퀴즈 하나 낼게요. 만약 여러분이 대한민국 경제를 책임지는 정책 입안자라면 제한된 예산과 정책 카드를 어디에 쓰시겠습니까? 1번, 이미 돈 잘 벌고 외국인들이 좋아하고 조금만 밀어주면 지수가 확확 오르는 코스피. 2번, 언제 상장 폐지될지 모르는 기업이 섞여 있고 변동성이 커서 통제가 안 되는 코스닥. 답은 너무 뻔하죠? 정부 입장에서 증시 부양의 목표를 잡을 때 가성비가 가장 잘 나오는 곳이 바로 코스피입니다. 코스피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대형주 몇 개만 멱살 잡고 끌어올려도 지수 전체가 올라갑니다. 티가 확 나요. 성과 포장이 쉽습니다. 반면에 코스닥은 종목 수는 엄청 많은데 시총은 작아서 정책으로 안정적인 상승을 만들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밑빠진 독에 물붓기처럼 느껴질 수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정부가 코스피를 장남처럼 챙기고 코스닥은 알아서 살아남으라고 방치하는 듯한 느낌을 주는 첫 번째 구조적 이유입니다. 하지만 진짜 무서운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지수 산출 방식의 착시 효과입니다. 이거 모르면 여러분은 평생 뉴스에 속게 됩니다. 여러분, 뉴스 앵커가 웃으면서 말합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 1% 상승 마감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생각하죠. 아, 오늘 시장 좋았구나. 내 주식도 좀 올랐겠지? 천만에요. 계좌 열어보면 파란불이죠. 왜 그럴까요? 한국 증시는 시가총액 가중 방식을 쓰기 때문입니다. 이게 뭐냐? 덩치가 큰 놈이 지수를 끌고 간다는 뜻입니다. 한국은 이 쏠림 현상이 전 세계에서 가장 극단적인 나라 중 하나입니다. 숫자로 증명해 드릴게요.
삼성전자 보통주와 우선주, 그리고 SK하이닉스. 이 두 반도체 형님들의 시가총액 비중을 합치면 코스피 전체의 30%가 넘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코스피에 상장된 나머지 800개 종목이 죄다 하락해도 삼성전자랑 하이닉스가 3, 4% 급등하면 코스피 지수는 오릅니다. 지수는 빨간불인데 개미들이 가진 중소형주는 파란불인 지수와 체감의 괴리가 여기서 발생하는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학교 평균 성적을 올리고 싶어요. 전교 1등, 2등 하는 애들만 집중과외 시켜서 성적을 확 올리는 게 빠를까요? 아니면 전교생 500명을 다 가르쳐서 평균을 올리는 게 빠를까요? 당연히 전교 1등한테 몰빵하는 게 빠릅니다. 정부의 정책도 똑같아요. 반도체, 2차 전지 같은 주도 섹터의 대장주들을 밀어주면 지수는 아름답게 우상향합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과거 에코프로 형제들이나 알테오젠 같은 바이오 대장주 몇 개가 코스닥 전체를 쥐락펴락했죠. 상위 종목 몇 개가 빠지면 나머지 기업들이 아무리 열심히 해도 지수는 곤두박질 칩니다. 그래서 지수가 올랐는데 내 종목은 왜 이래? 라고 묻는 건 이 시장의 게임 룰을 모르고 하는 소리입니다. 이 게임은 애초에 대형주를 가진 사람에게 유리하게 설계된 판입니다. 자, 그런데 정부가 코스피를 챙길 수밖에 없는 피 눈물 나는 결정적인 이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돈줄을 쥔 형님들, 외국인의 존재입니다. 자, 이제부터 진짜 본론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이 모여서 술 한잔하며 정부가 코스닥 다 죽인다, 공매도 세력만 배불린다 라고 화를 내는 건 감정의 영역입니다. 하지만 정부는 감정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철저하게 이익과 명분으로 움직이죠. 제가 정부가 코스피를 1순위로 챙길 수밖에 없는 그 피할 수 없는 7가지 속사정을 정리해왔습니다. 이걸 듣고 나면 여러분은 아, 내가 대통령이라도 코스피만 챙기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첫째, 코스피는 국가 경제의 성적표입니다. 정부 입장에서 코스피는 단순한 주식시장이 아닙니다. 국민들이 지금 경제가 좋은가를 판단하는 가장 직관적인 심리지표예요. 뉴스 헤드라인에 코스피 사상 최고가 경신이 뜨면요, 사람들은 자산이 늘었다고 착각합니다. 이걸 자산 효과라고 하죠. 기분이 좋아져서 지갑을 엽니다. 소비 심리가 살아나고 결국 이게 정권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로 이어집니다. 반면에 코스닥은 오르면 테마주 과열이라고 금융당국이 경고하고 빠지면 원래 변동성 큰 시장이라며 넘어갑니다. 성적표로서의 공신력이 떨어진다는 거죠.
둘째, MSCI 선진국 지수 편입이라는 국책 과제 때문입니다. 이게 사실 제일 중요합니다. 별표 5개 치세요. 한국 정부가 지금 사활을 걸고 추진하는 게 한국 증시를 MSCI 선진국 지수로 승격시키는 겁니다. 지금 한국은 30년 넘게 신흥국 취급을 받고 있거든요. 여기에 들어가면 뭐가 좋냐? 전 세계 연기금과 국부 펀드들의 패시브 자금이 기계적으로 한국 주식을 사게 됩니다. 펀드 매니저가 고민해서 사는 게 아니라 컴퓨터가 그냥 비중대로 자동 매수하는 돈이 쏟아져 들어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 그 패시브 자금들은 뭘 살까요? 지수를 추종해야 하니까 시가총액이 크고 유동성이 풍부한 대형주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짭니다. 코스닥 중소형주요? 죄송하지만 그들의 쇼핑 리스트에는 아예 없습니다. 결국 정부가 외환시장을 개방하고 공매도 제도를 손질하는 모든 노력은 구조적으로 코스피 대형주를 위한 판을 깔아주는 작업인 셈입니다. 셋째, 기업 value-up 프로그램이 통하는 곳은 코스피뿐입니다. 정부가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하겠다고 내놓은 value-up 프로그램, 핵심이 뭡니까? 배당 많이 주고 자사주 소각해서 주주한테 환원해라, 이거잖아요. 냉정하게 봅시다. 배당을 늘리고 자사주를 태울 현금 여력이 있는 회사가 어디에 있을까요? 이미 성장이 끝나고 현금이 곶감처럼 쌓이는 삼성전자, 금융지주사, 현대차 같은 코스피 대형주들입니다. 반면 코스닥 기업들은 당장 번 돈을 다시 기술 개발과 설비 투자에 쏟아부어야 합니다. 주주 환원보다는 생존과 성장이 급한 곳이죠. 실제로 작년 2025년에 자사주 소각 규모가 역대 최대를 기록했는데 그 주체가 90% 이상 코스피 대형주였습니다. 정책의 수혜가 코스피로 쏠릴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넷째, 코스닥은 부양보다는 관리의 대상입니다. 코스닥은 개인 투자자 비중이 84%가 넘습니다. 기관이나 외국인은 합쳐서 16%밖에 안 돼요. 이게 무슨 뜻이냐? 정부가 인위적으로 띄우려고 하면 부작용이 즉각적으로 나타납니다. 빚내서 투자하는 신용융자가 급증하고 테마주가 난립하죠. 그러다 거품이 꺼지면 막대한 개인 피해자가 발생합니다. 이건 정부에게 엄청난 정치적 리스크예요. 그래서 코스닥 정책 기조는 항상 진흥보다는 규제와 정화에 맞춰져 있습니다. 다섯째, 2026년 주도 산업이 전부 코스피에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 돈을 빨아들이는 섹터가 뭡니까? AI 데이터 센터 때문에 반도체, 전쟁 때문에 방산, 친환경 선박 교체 때문에 조선, 전력망 때문에 변압기. 이 산업들을 대표하는 삼성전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HD 현대중공업 전부 어디 있나요? 코스피 상장사들입니다. 정부의 국가 전략산업 육성과 코스피 부양이 한 몸처럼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여섯째, 코스닥의 고질병, 우량주 이탈 문제입니다. 코스닥 기업이 열심히 커서 우량해지면 어떻게 하죠? 나 이제 어른 됐으니까 큰 물에서 놀래 하고 짐 싸서 코스피로 이사를 가버립니다. 네이버, 카카오, 셀트리온, 포스코 퓨처엠 다 코스닥 출신인 거 아시죠? 최근엔 에코프로비엠까지 이전 상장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등생은 계속 전학 가고 나머지 학생들만 남으니 시장 전체 평균 점수가 오를 수가 없는 구조적인 한계가 있는 겁니다. 일곱째, 외국인의 시각입니다. 글로벌 큰손들, 즉 월가 형님들은 한국을 아주 단순하게 봅니다. 반도체 중심의 경기 민감 국가. 글로벌 경기가 좋고 AI 투자가 늘어나면 한국을 사는데, 이때 한국을 산다는 건 곧 코스피 대형주 바스켓을 산다는 뜻입니다. 그들에게 코스닥은 로컬 테마, 리스크 높은 도박판일 뿐입니다. 외국인 자금이 32%까지 늘어난 지금 그 돈은 정확하게 코스피를 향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들으면 아, 구조적으로 코스피가 답이구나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주식시장이 한번 발작을 일으켰죠? 이른바 블랙 먼데이. 코스피 5천 간다더니 갑자기 곤두박질 치고 사이드카 발동하고 난리가 났습니다. 많은 분들이 공포에 떨었어요. 역시 한국 주식은 안 돼. 이제 하락장 시작인가? 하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씀드립니다. 지금의 하락은 건강한 조정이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왜 그런지 최근 시장을 강타한 케빈 워시 쇼크의 실체를 뜯어봅시다. 미국의 차기 연준 의장으로 케빈 워시가 지명됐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냐? 2010년 금융위기 직후 벤 버냉키 의장이 돈을 헬리콥터처럼 뿌리자고 할 때 안 된다, 돈 너무 풀면 나중에 큰일 난다 라고 반대했던 대표적인 매파, 즉 긴축 선호론자입니다. 시장에서는 원래 블랙록 출신의 비둘기파 인물을 기대했는데 갑자기 이 깐깐한 시어머니 같은 양반이 지명되니까 기겁을 한 겁니다. 야, 큰일 났다. 이제 연준이 돈줄 죄겠구나. 이 공포감 하나 때문에 단기적으로 유동성 발작이 일어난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냉정하게 팩트를 봅시다. 이래학 작가님 같은 전문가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매도 사이드카 발동 후 평균 20일이면 지수는 회복한다. 이건 역사적인 통계입니다. 금융위기급 시스템 붕괴가 아니라면 단순한 공포 심리에 의한 투매는 반드시 V자 반등으로 이어집니다. 더 중요한 건 펀더멘털입니다. 지금 한국 기업들이 돈을 못 벌어서 주가가 빠진 건가요? 아니요. 2026년 코스피 영업이익 전망치가 얼마인지 아세요? 연초 400조 원에서 지금 460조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 중심에 누가 있냐? 바로 반도체입니다. 지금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100조 원을 향해 가고 있고 SK하이닉스는 HBM 시장을 장악하면서 없어서 못 파는 수준입니다. 반도체 가격이 오르고 수출이 늘어나고 기업이익이 사상 최대를 찍고 있습니다.
이걸 실적 장세라고 합니다. 과거 2020년에는 기업들이 돈은 못 버는데 정부가 뿌린 지원금으로 주가가 오른 유동성 장세였습니다. 그때는 금리가 오르면 거품이 꺼지는 게 맞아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실적이 뒷받침되는 상승장입니다. 오히려 주가가 빠지면 thank you하고 주워 담아야 하는 구간이라는 거죠. 그렇다면 외국인들은 왜 지금 한국을 사고 있을까요? 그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지금 외국인들이 6년 만에 한국 비중을 최대로 늘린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지금 한국 주식이 싸다. 그리고 반도체 사이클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여러분, 뉴스에서 고점 논란 나올 때 쫄지 마세요. 진짜 고점은요, 뉴스에서 고점 이야기가 사라지고 옆집 순이 엄마도 주식으로 돈 벌었다고 자랑할 때 그때가 고점입니다. 지금처럼 공포와 의심이 있을 때는 아직 어깨도 안 온 겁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 게 있습니다. 정부가 야심차게 내놓은 밸류업 프로그램, 이게 과연 코스닥 개미들을 구원해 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꿈깨라입니다. 이 정책의 본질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밸류업의 핵심은 주주 환원입니다. 회사가 번 돈으로 자사주를 사서 소각하고 배당금을 팍팍 줘서 PBR을 높이라는 거죠. 그런데 코스닥 기업들의 현실을 볼까요? 코스닥 상장사들은 대부분 성장통을 겪는 청소년기입니다. 지금 번 돈 100억이 있으면 이걸 주주한테 50억 나눠줄 게 아니라 공장 짓고 연구원 채용하는데 150억을 써야 하는 상황이에요. 은행 대출까지 끌어다가 투자해야 하는데 무슨 배당입니까? 실제로 밸류업 지수에 편입된 종목들을 보세요. 금융, 자동차, 지주사, 전부 코스피에 뚱뚱뚱하고 돈 많은 기업들입니다. 하락장에서 밸류업 지수 종목들은 방어력이 엄청났습니다. 3배 이상 덜 빠졌다는 통계도 있어요. 하지만 코스닥은 그런 보호막이 없습니다. 맨몸으로 폭락을 맞아야 해요. 결국 정부의 밸류업 정책조차도 구조적으로 부익부, 빈익빈을 가속화시키는 촉매제가 되고 있는 겁니다. 정부가 나서서 주가를 올려주겠지라는 막연한 기대로 코스닥 잡주를 들고 있는 건 기도매매나 다름없습니다. 자, 이제 이론 공부는 끝났습니다. 지금 당장 HTS, MTS 켜서 여러분의 계좌를 수술대에 올리세요. 그리고 제가 드리는 이 2026년 생존 가이드에 맞춰서 냉정하게 칼을 대야 합니다. 스텝 1. 포트폴리오의 주소를 옮겨라. 여러분의 자산이 코스닥 잡주나 테마주의 70% 이상 쏠려 있다? 죄송하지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닙니다. 정부 정책, 외국인 수급, 실적 모멘텀이 전부 코스피 대형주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언젠가 오르겠지라는 희망 회로는 끄세요. 물이 들어오는 곳에 배를 띄워야 합니다. 포트폴리오의 핵심 코어는 반드시 코스피 실적 우량주로 60% 이상 채워야 합니다.
스텝 2. 태조 이방원을 기억하라. 2026년 시장을 주도할 섹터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정답지 알려드릴게요. 1번 반도체. 설명이 필요 없죠? 삼성전자가 영업이익 100조를 바라봅니다. AI 시대의 쌀입니다. 외국인이 가장 먼저 담는 바구니입니다. 2번 방산. 지정학적 위기는 안타깝지만 돈이 됩니다. K방산은 이제 가성비를 넘어 명품 취급을 받습니다. 유럽과 중동에서 러브콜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3번 조선. 슈퍼사이클이 돌아왔습니다. 배를 만들 도크가 없어서 못 만듭니다. 친환경 선박 교체 수요는 향후 10년간 이어질 메가 트렌드입니다. 4번 전력기기. AI 데이터 센터 짓는데 전기가 없어서 난리죠? 변압기, 전선 없으면 AI도 없습니다. 이 주도 섹터들의 공통점이 뭡니까? 첫째, 실적이 숫자로 찍힌다. 둘째, 내수용이 아니라 수출용이다. 셋째, 대부분 코스피 상장사들이다. 이 교집합 안에 있는 종목을 사야 합니다. 스텝 3. 코스닥 생존법. 흙 속에 진주만 남겨라. 그럼 코스닥은 다 팔고 떠나요? 아니요. 코스닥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구멍이 있습니다. 바로 기술 수출이 가능한 기업입니다. 코스닥 지수 전체에 베팅하는 ETF는 사지 마세요. 대신 바이오 중에서 실제로 글로벌 빅파마의 기술을 팔아본 이력이 있는 회사, 2차 전지나 반도체 소재 중에서 독보적인 기술 장벽을 가진 회사, 이런 개별 종목으로만 접근해야 합니다. 내수 테마주, 정치 테마주, 작전주, 이런 건 싹 다 정리하세요. 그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시장도 무작정 오르기만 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이 꼭 체크해야 할 3가지 리스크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이걸 모르면 뒤통수 맞습니다. 첫째, AI 버블 붕괴 시나리오입니다. 지금 상승장의 대전제가 뭐죠? AI 투자는 계속된다입니다. 그런데 만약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같은 빅테크들이 야, 돈은 엄청 썼는데 수익이 안 나네? 투자 좀 줄이자 라고 하는 순간 반도체 수요가 급감하고 한국 증시는 직격탄을 맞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 발표를 매분기 스토커처럼 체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둘째, 환율 1,480원의 뉴노멀입니다. 과거에는 환율이 1,400원 넘으면 나라 망했다, IMF 온다고 난리였죠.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고환율이 오히려 수출 기업들의 이익을 극대화해주는 측면이 있습니다. 단 여기서 환율이 1,500원, 1,600원 미친 듯이 튀어오르면 그건 외국인 자금 이탈 신호입니다. 환율 안정 여부가 외국인 수급의 핵심 지표라는 거 명심하세요.
셋째, 가장 무서운 적, 바로 FOMO, 소외 공포입니다. 지금 은행 예금 깨서 증시로 들어온 29조 원. 이 돈의 성격이 뭔지 아세요? 옆집 철수 엄마도 벌었다는데 나만 거지 되는 거 아니야? 라는 공포심에 쫓겨 들어온 돈일 확률이 높습니다. 시장은 잔인하게도 이런 조급한 돈부터 털어먹습니다. 무조건 간다는 광기가 지배할 때가 가장 위험합니다. 여러분은 절대 추격 매수하지 마세요. 조정이 올 때, 남들이 공포에 질려 던질 때, 그때 분할 매수로 대응하는 차가운 머리가 필요합니다. 자, 긴 이야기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왜 내 계좌만 파란불인가? 라는 질문에서 시작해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거대한 설계도를 뜯어봤습니다. 결론은 명확합니다. 정부가 코스피를 버릴 수 없는 건 정치적, 경제적 필연입니다. 외국인이 코스피를 사는 건 그들의 철저한 계산 때문입니다. 그리고 2026년 실적 장세는 준비된 우량주에게만 축복을 내립니다. 코스닥이 소외받는다고 세상이 불공평하다고 한탄만 하고 계실 건가요? 아니면 이 기울어진 운동장의 기울기를 이용해서 돈을 버실 건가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딱 3가지입니다. 하나, 내 포트폴리오에서 코스닥 잡주 비중을 줄이고 코스피 주도주 비중을 높인다. 둘, 외국인 수급과 반도체 실적 추이를 매일 체크한다. 셋, 그리고 무엇보다 경제사냥꾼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둔다. 왜냐고요? 여러분이 바빠서 놓칠 수 있는 뉴스, 정부 정책의 행간, 외국인들의 은밀한 수급 변화, 제가 밤새워 분석하고 팩트체크해서 가장 쉽고 빠르게 떠먹여 드릴 거니까요. 투자는 혼자 하면 외롭고 불안하지만 올바른 러닝메이트와 함께하면 즐거운 수익의 여정이 됩니다. 이 거대한 머니게임에서 개미가 아니라 현명한 사냥꾼이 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좋아요 한번 시원하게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만화경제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